구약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을 치유하시는 분으로서 여호와 라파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치유하신다고 믿고 정말 우리가 그렇게 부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의사는 질병을 정확하게 진찰을 해야 정확한 처방전이 나옵니다. 하나님도 정확한 처방전을 내리기 전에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문제점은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가 죄를 지은 죄인이고 죄에 대한 대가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처방전으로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처럼 길을 잃었거니와 이제는 영원히 너희 영이 목자와 감독 되신 아버지에게 돌아왔느니라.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멀어지면요, 하나님의 치유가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라는 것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치유가 필요함을 아셨기 때문에 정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통받음으로써 우리를 치유하시려고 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받았다는 것을 명심하고요, 우리가 자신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무장시킴으로써 믿음을 가지고 죄에 싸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난은 예수님을 통해서 점점 사라질 거고요. 우리는 완전한 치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